저는 중환자였어요. 중환자실에 있다가 우리 변호인단들이 그냥 재판석에 갔다가 오면 되니까 그냥 아무것도 아니니까 해서 나는 변호인단의 말을 듣고 갔더니 세상에 좌파 판사가 법정 구속을 딱 시켰어요. 그때에 저는요, 그 세브란스에서 수술을 받고 목수술을 받아서 양쪽 팔도 못 들었어요. 밥도 우리 집사람이 먹여주는 거예요. 밥도. 세수도. 그런 상태에서 내가 동부구치소에 구속이 됐습니다. 구속이 되니까 누가 나를 밥 먹여줍니까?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교회 나오고 있지만 내 깜빵 동기 성경적으로 말하면 오네시모입니다. 오네시모. 그분이 제 밥을 다 먹여주고 세수도 다 시켜줬어요. 그래서 내가 2달 동안 감옥을 살았습니다. 선거법 위반 혐의로. 사실은 이 선거법 위반 혐의도 문자 메시지 보낸 것 때문인데 그것도 사실은 문자 메시지 보낸 것은 누구냐? 우리 교회 사무원이 보냈습니다. 근데 우리 교회 사무원을 내가 처벌받기를 할 수 없어서 내가 했다고 거짓말하는 겁니다. 내가 했다고. 목자가 안 돼 보면요, 목사가 안 돼 보면 성도들에 대한 사랑에 대해서 느끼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제가 했다고 해서 제가